안녕하세요, 풍산님들. 세 가지 보석입니다. 밖에 봄꽃들이 허드러지게 폈던데 꽃구경은 다녀오셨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팔 일 보석난원 상품 열한 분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천옥보 원종입니다. 원종은 실생보다 사이즈가 큽니다. 축은 니축이고 리근이 나옵니다. 가격은 칠만 원이고 한 촉입니다. 두 번째 상품은 해금강입니다. 해금강은 십오만 원이고 한 촉입니다. 거제도에 있는 신세계 난원에서 이렇게 실생된 해금강 중에서 선별해서 이렇게 골라온 그런 개체입니다. 세 번째 상품은 서연입니다. 서연은 십오만 원이고 두 촉입니다. 이렇게 축은 니축이고 리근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신세계 농원에서 나온 서연 중에서 선별한 그런 개체입니다. 잎장에 약간 서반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호처럼 보이기도 하는 그런 무늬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상품은 엄미 복륜입니다. 가격은 삼십만 원이고 네 촉입니다. 이렇게 천엽이 이렇게 연두색으로 올라와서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복륜으로 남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면은 황복륜이라 해야 되나? 백복륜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복륜으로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조금씩 벗겨주면서 시간이 지나면 복륜으로 완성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구옥입니다. 구옥은 사십만 원이고 세 촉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뿌리가 누비근으로 나오고 있고 또 이렇게 자촉도 하나 더 이번에 봄에 나와서 자라고 있습니다. 구옥은 옥금강의 금모단 타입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서반이 이렇게 호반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나와서 시간이 지나면 후암이 됩니다. 뿌리도 또 누비근이라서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그리고 조그맣고 되게 앙증맞고 귀여운 느낌이 듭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취선입니다. 취선은 십오만 원이고 두 촉입니다. 항상 부귀란 일본 명강 기운데, 가운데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꽃도 되게 크고 예쁩니다. 꽃이 정말 작년에 저희 이렇게 난실에도 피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한 번 정도는 애란인이라면 키워볼 걸 추천하는 그런 난초이고 또 인기도 많은 그런 난초입니다. 축은 청축이고 천근이 나옵니다. 일곱 번째 상품은 백결단엽입니다. 가격은 백이십만 원이고 촉수는 다섯 촉입니다. 이렇게 백결단엽은 설백호의 품종입니다. 이렇게 되게 잎간격이 촘촘하고 위로 이렇게 뻗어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예쁘네요. 소나무 위에 꼭 하얀 눈이 내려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축은 니축이고 니근이 나옵니다. 나오고 붙음매는 약간 일자에 가깝습니다. 일자형입니다. 붙음매는 일자. 여기 이렇게 봄이 되니까 새뿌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상품은 옥금입니다. 옥금은 삼십만 원이고 네 촉입니다. 서출도에서 변화한 소형종입니다. 이렇게 서출도는 잎이 조금 이렇게 잎엽 비슷한데 옥금은 만곡에 가까운 희엽의 우아한 자태를 보여주는 그런 난초입니다. 이렇게 백, 결입성 백복륜입니다. 이렇게 진학어의 형태로 나오면은 옥학이라는 또 별도의 이름이 붙기도 합니다. 이렇게 니축 니근에 붙은 매는 파형입니다. 아홉 번째 상품은 주천왕 백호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이고 한촉입니다. 이렇게 아담하고 빵빵합니다. 또 형제주로 주천왕의 백복륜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키워보시면 또 이렇게 유전성이 혹시 디엔에이가 남아있으면 또 기대를 해볼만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축은 니축이고 뿌리도 니근으로 나옵니다. 잎장에 이렇게 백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열 번째 상품은 태백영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이고 한촉입니다. 이렇게 아마미에서 처음부터 이렇게 백복륜이 나온 최초의 품종입니다. 이렇게 완전 하얀 설백의 대복륜입니다. 정말 이렇게 복륜이 대복륜이라서 이렇게 뽀얗면서도 되게 깨끗하고 예쁜 느낌이 듭니다. 축은 니축이고 또 봄이라서 이렇게 예쁜 니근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늬의 연속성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열한 번째 상품은 고도지설입니다. 고도지설은 삼십구만 원이고 한촉입니다. 종필도에서 싹변이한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잎이 입엽이고 잎끝이 되게 샤프합니다. 뾰족하고 좁으면서 이렇게 샤프한 느낌이 들고 이렇게 노수엽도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이중복륜입니다. 상강 중반, 어, 상강 중반의 <laughs> 이중복륜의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봄이라서 햇빛이 나서 약간 홍해가 들어있습니다. 백복륜 종류들은 봄이 되면은 계림도 그렇고 이렇게 빨간색 홍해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핑크 핑크합니다. 봄처녀 이렇게 볼처럼 되게 사랑스럽네요.
오늘 준비한 상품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봄이 되어서 난초들이 생기도 돌고 이렇게 예쁜 뿌리도 보여줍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닭이 출연하고 싶어서 울고 있습니다. 풍산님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